어, 어떡 아, 지금 쏘는 거 봐. 주차장 엄청 넓다, 여기.
어, 주차장 진짜 넓다. 완전, 어, 짱인데?
진짜 넓은데? <laughs> 우와, 저기 강아지 귀여워. <laughs>
진짜 산타 봐.
오, 마당 엄청 넓다, 그치?
음.
오빠, 오빠. 오빠 일로 와봐. 엄청 귀여운 거 있어. <laughs> 이거 고양이.
졸기네. 헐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그거 아니야?
졸기등이야.
왜 쟁반 있으면?
어, 맞는 것 같아. 어, 이거. 어, 이거 맞다.
그치?
<laughs> 똑같아. 어, 어, 어. 우와, 이거 뭐야? 대리석. 완전 대리석. 대박.
겁나 좋다.
응.
프로파이어
밭뷰. 어. 잔디 푸릇푸릇하면 더 예뻐.
틀렸어.
응.
와, 근데 여기는 더
진짜? 오, 그러네. 그거 틀면은 더 안 춥겠다.
음.
강해.
와.
맛있겠다.
이렇게 자르지 않네.
오, 맞는 것 같아.
이거지.
음. 이게 조금 긴 게 이게 뼈등심이고.
음.
음.
근데 고기가 진짜 맛있는데?
고기 진짜 장난 아니야. 미쳤다.
떡볶이도 진짜 미쳤어. 떡볶이 완전 민지가.
떡볶이 누가 한 건데? 어.
아니, 이거 밀키트.
음.
아, 아.
엄청 부드럽다.
음.
너무 맛있어. 근데 난로 진짜 따뜻하네.
맛있네.
안 춥지?
근데 진짜 세다.
근데 풍경이 진짜 좋다.
음, 그러니까 진짜 좋네.
음. 진짜 많다.
그래서 그 이게 놓고 먹어.
그거 넣고 먹어.
맞아요.
어.
아, 너무 웃겨.
음.
우와.
우와. 짠.
음.
오, 뜨거워, 뜨거워.
이거 막 갤럭시 같은 걸로 하면은 별 나오지 않나? 별 하늘 이런데?
좋은, 좋은 핸드폰들 하면 나온 거야.
귀여워.
나쁘지 않아.
떡케이크?
아니야, 아니야. 떡케이크인데. 어.
어, 아쉽진 않아요. 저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
아니, 안 했어.
짠.
음,
음, 맛있다.
응, 응,
두 개 끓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네.
이거 뭐야?
우리가 먹을 걸 너무 안 사왔나 봐.
응. 그치, 왜 그랬을까?
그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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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아, 그럼 살짝 데울걸.
근데 저는 안 올 줄 알고 있었어요.
왜 안 하지?
X 성격상 데이트 했.
음, 이렇게 맛있지?
내가 조금 가미를 했지.
뭘? 뭘 넣었어 또?
참기름과 후추.
한 분은 이제 데이트한 희연 씨가
<laughs> 참기름? 여기에 고기 싸먹고 싶다.
음.
후회를 정말 많이 했어요.
밥뷰.
어, 배불러.
아니요. 어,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아? 하루 더 있고 싶다. <laughs> 날씨 좋아서.
어, 날씨 너무 좋다, 오늘.
응. 아, 여기도 다 있구나.
응.
응.
우리는 별로 같아.
쫄 <laughs> 아, 쟤 쏘는 거 봐, 고양이 같아.
어, 식빵.
빵? 빵 먹을까, 하나?
차가워. 네.
응.
얼굴에 식빵 맛있지.
얼굴에 식빵 하나 할까? 열 시 반에 나왔네.